한국 정치판을 뒤흔들 초대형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 대상은 바로 민주당 소속 전체 의원 186명입니다. 얼마 전 이재명의 불법 대북송금 외환죄 수사가 시작됐는데요. 그 공모 혐의로 고발당한 민주당의 수사도 시작. 한국 정치판을 뒤흔들 초대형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 대상은 바로 민주당 소속 전체 의원 186명입니다. 얼마 전 이재명의 불법 대북송금 외환죄 수사가 시작됐는데요. 그 공모 혐의로 고발당한 민주당의 수사도 시작. 한국 정치판을 뒤흔들 초대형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 대상은 바로 민주당 소속 전체 의원 186명입니다. 얼마 전 이재명의 불법 대북송금 외환죄 수사가 시작됐는데요. 그 공모 혐의로 고발당한 민주당의 수사도 시작. 한국 정치판을 뒤흔들 초대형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 대상은 바로 민주당 소속 전체 의원 186명입니다. 얼마 전 이재명의 불법 대북송금 외환죄 수사가 시작됐는데요. 그 공모 혐의로 고발당한 민주당의 수사.